2026년 보험료 왜 오를까요? 내년 1월부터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의 보장성 보험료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최소 2%에서 5% 정도 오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 이를 예실차 3중 폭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려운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보험사의 사정이 어려워져서 그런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 금리가 내려갔어요. 보험사는 고객에게서 받은 보험료를 은행에 맡겨두었다가 이자를 받습니다. 마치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이자를 받는 것처럼요. 그런데 요즘 금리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보험사가 받을 이자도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보험사는 같은 이자를 받기 위해 더 많은 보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돈을 더 모아야 같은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이유, 예상보다 보험금을 더 많이 줘야 해요. 보험사는 계약할 때 고객들이 얼마나 자주 보험금을 청구할 것인가를 미리 예상합니다. 마치 학생 수를 미리 예상해서 학교를 짓는 것처럼요. 그런데 금융감시기관에서 보험사들이 그동안 너무 낙관적으로 예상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실제로는 고객들이 보험금을 더 자주, 더 많이 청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보험사는 더 많은 보험금을 미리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보험료를 올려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 고객 이탈 예상을 다시 계산했어요. 보험에 가입했던 사람들 중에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계약을 중도에 해지하는지를 다시 계산했습니다. 이 예상이 바뀌면 보험사의 여러 비용 계산 방식이 달라지게 되고 결국 보험료에 영향을 미칩니다. 결론적으로 이 세 가지 주요 원가 요소인 예정이율, 손해율, 해지율에 대한 가정이 한꺼번에 조정되면서 2026년 1월부터 일부 보장성 보험의 보험료에 인상 압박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미 가입하신 기존 계약의 보험료는 변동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번 변동은 2026년 1월 이후 신규 가입하는 보장성 보험 상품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혹시 보험 가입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정보를 참고하시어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 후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